안녕하세요 여러분, 록시입니다. 겨울이라 너무 춥잖아요. 그럴수록 스킨케어 너무너무 중요하죠. 저는 요새 피부가 좋아져 보인다는 소리를 듣고 있어서 좀 흐뭇한데요. 제 생각에 그 비결은 바로 요즘 사용하기 시작한 이 퀸덤의 앰플이 아닐까 싶어서 여러분들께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퀸덤의 디엘리먼트 제품들은요, 알코올도 포함하고 있지 않고 오일이나 실리콘류, 벤젠, 파라벤, 인공향 이런 것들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도 문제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퀸덤이라는 브랜드는 동물 실험을 반대하는 브랜드라고 해서 더 마음에 갔습니다. 정말 정석적으로 각 제품들의 좋은 원료를 선정을 해서 정말 그 부분에 집중해서 만든 브랜드, 만든 제품이 아닌가 싶어서 요즘 정말 이 제품을 쓰면서 피부의 변화도 스스로 느끼고 있고 정말 주변 사람들이 느낄 정도의 변화를 느낄, 느끼고 있어서 정말 정말 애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럼 먼저 히알루로네이트 이십 퍼센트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히알루론산, 수분을 위한 히알루론산을 담은 제품인데요.
유리병 패키지로 되어 있고요. 스포이드가 부착된 어플리케이터로 되어 있어요. 손등에 살짝 덜어보고 이렇게 점성이 없는 제형이고요. 끈끈함 없이 마무리돼요.
스포이드로 짜서 이렇게 흐르는 제형이에요. 이렇게 수분감이 찬 피부가 돼요. 정말 딱 수분 보충에 집중해서 피부에 수분을 채워주는 그런 앰플이에요. 아무래도 수분에 집중한 제품이다 보니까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수부지 피부부터 중성, 건성이신 분들까지 쭉 다 사용하기 좋으신 제품이에요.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열면 유리로 된 스포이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피부에 이렇게 덜어서 발라주면 돼요. 정말 수분에 딱 집중한 제품이라서 바르고 나서 끈끈함 같은 게 전혀 없어요. 다음은 아미노 애씨드 콤플렉스 십 퍼센트 온 에이치에이라는 제품인데요. 이름에서 아시다시피 이 제품의 주 성분은 amino acid인데 그 성분은 피부에 있는 천연 보습 인자와 유사한 성분을 가진 복합 성분이라고 해요. 그래서 피부의 보습력 유지, 보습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성분인 거죠. 그리고 amino acid라는 이름에서 알다시피 아미노산이 들어있는 건데요. 아미노산은 피부의 필수적인 영양소예요. 그래서 피부가 더 영양분을 가질 수 있고 더 보습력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특히나 또 이 성분은 단백질이랑 콜라겐이랑 결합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피부가 더 영양감 있고 탱탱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점도는 큰 차이가 없지만 요게 살짝 더 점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 제품을 동시에 레이어링해서 사용을 해주는데요. 먼저 이 히알루로네이트 이십 퍼센트로 피부에 수분을 꽉꽉 채워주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 아미노 애씨드 콤플렉스 십 퍼센트를 통해서 보습력을, 피부에 수분을 채워줬으니까 그 수분이 유지가 되도록 보습력을 꽉 잡아주고 피부에 영양분을 채워주는 그런 역할로 요렇게 이 두 가지 제품을 레이어링해서 매일 밤에 쓰고 있어요. 진짜 이렇게 약간 뭔가 들떠서 설명하는 이유가요. 이 제품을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쓴 지 한 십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정말 피부가 제가 원래 되게 건조하거든요. 그래서 겨울만 되면 속건조가 진짜 심하고 피부가 뭔가 갈라지거나 뭔가 피곤하거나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피부인데 진짜 요즘에 피부가 정말 편안하고 촉촉하고 탱탱하고 그런 게 저도 느껴지고 주변 사람들도 피부 되게 좋아졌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쓰면서 너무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께도 완전 완전 영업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들고 온 제품입니다. 사용도 간편하고 끈적임이나 뭐 답답함도 없어서 누구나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그런 앰플 같아요. 선물하기에도, 연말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은 아이템이 아닌가 싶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영업하고 싶은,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여러분들께 또 소개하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하고요. 어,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